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모로코 대 크로아티아, 독일 대 일본, 이렇게 두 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알바이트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F조 모로코와 크로아티아의 대결입니다. 먼저 모로코는 아프리카 지역 예선에서 7승 1무를 기록하면서 월드컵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모로코는 피파 랭킹 21위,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3승 2무, 평균 득점 1.8, 평균 실점 0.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모로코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야신 부누를 시작으로 노사이르 마즈라우이, 나이프 아구에르드, 로맹 사이스, 아쉬샤프 하키미를 포백으로 두고 아제딘 우나히, 소피앙 암라바트를 3선에, 하킴 지에흐, 소피안 부팔, 셀림 아말라를 2선에, 유세프 엔 네시리를 전방에 세우는 4-2-3-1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로코의 핵심 선수는 유세프 엔 네시리이며 압데라미드 사비리, 압데 에잘줄리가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합니다. 다음으로 크로아티아는 유럽 지역 예선에서 7승 2무 1패를 기록하면서 월드컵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크로아티아는 피파 랭킹 15위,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5승, 평균 득점 1.33, 평균 실점 0.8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크로아티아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도미니크 리바코비치를 시작으로 요시프 유라노비치, 요시프 슈탈로, 요슈코 그바르디올, 보르나 소사를 포백으로 두고 루카 모드리치, 마르첼로 브로조비치, 마테오 코바시치를 2선에 니콜라 블라시치, 마르코 리바야, 이반 페리시치를 전방에 세우는 4-3-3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크로아티아의 핵심 선수는 루카 모드리치이며 부상 때문에 결장하는 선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모로코는 이번 월드컵을 3개월 앞두고 감독을 교체하는 등 엄청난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하킴 지에흐가 대표팀에 복귀했으며 부상으로 아웃된 아민 하릿 대신 자로우리를 발탁하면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사이스 하키미, 부누 등은 2018년 러시아 월드컵 당시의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현재 유럽에서도 활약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크로아티아는 2018 러시아 월드컵 준우승팀으로 지난 월드컵 멤버 9명이 그대로 포진해 있습니다. 안정된 전략과 밸런스를 가지고 있으며 볼을 소유하면서 많이 움직이고 점유율을 높여 기회를 만드는 팀입니다. 특히 미드필더 3인방의 A매치 출전 횟수가 300경기를 넘는 등 경험에서 완벽함을 보여주고 있으며 수비에서는 어린 선수들이 합류하면서 퀄리티가 높아졌습니다. 전체적으로 신구조화가 잘 이루어진 팀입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지난 대회 준우승팀이자 절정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크로아티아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모로코는 감독 교체로 인해 준비 기간이 줄어들었으며 선수단에도 변화가 생기면서 조직력에 의문이 있습니다. 반면에 크로아티아는 만주키치가 은퇴하면서 마무리에 대한 우려가 있으나 주축 선수들의 좋은 컨디션과 함께 강점인 조직력에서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크로아티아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칼리파 인터내셔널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E조 독일과 일본의 대결입니다. 먼저 독일은 유럽 지역 예선에서 9승 1패를 기록하며 월드컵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독일은 피파 랭킹 11위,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2승 2무 1패, 평균 득점 1.67, 평균 실점 1.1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독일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마누엘 노이어를 시작으로 다비드 라움, 안토니오 리디거, 니클라스 슐레, 틸로 케러를 포백으로 두고 요주아 키미히, 레온 고레츠카를 3선에, 르로이 자네, 자말 무시알라, 세르주 그나브리를 2선에, 카이 하베르츠를 전방에 세우는 4-2-3-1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독일의 핵심 선수는 요주아 키미히며 이번 경기에서 부상 때문에 결장하는 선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일본은 아시아 지역 예선에서 15승 1무 2패를 기록하며 월드컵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일본은 피파 랭킹 23위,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2승 2무 1패, 평균 득점 1.93, 평균 실점 0.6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일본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곤다 슈이치를 시작으로 사카이 히로키, 토미야스 타케히로, 요시다 마야, 나가토모 유토를 포백으로 두고 모리타 히데마사, 시바사키 가쿠를 3선에 이토 주냐, 카마다 다이치, 쿠보 타케후사를 2선에 미나미노 타쿠미를 전방에 세우는 4-2-3-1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본의 핵심 선수는 이토 주냐이며 이번 경기에서 부상 때문에 결장하는 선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은 2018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 탈락이라는 최악의 성적을 기록하면서 플릭 감독을 선임해 변화를 꾀했습니다. 세대 교체를 활발하게 가져가고 있는 독일이지만 여전히 골키퍼와 중원 라인은 경험이 풍부한 선수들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티모 베르너가 부상으로 아웃되고 마르코 로이스 역시 부상으로 낙마하면서 공격에 대한 무게감이 떨어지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카이 하베르츠가 있지만 화력이 아쉽고 첼시에서의 경기력이 좋지 않아 큰 기대를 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일본은 많은 유럽파들을 발탁하면서 이번 대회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카마다 다이치, 미토마 카오루 등이 절정의 컨디션을 보이고 있으며 나머지 유럽파 선수들도 좋은 모습으로 일본 대표팀의 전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편성이 좋지 않은데 스페인과 독일을 넘어 16강 진출을 하기에는 어려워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전반적인 전력에서 앞서는 독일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최근 독일이 아쉬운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본이 적극적으로 공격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독일은 중원 장악력이 좋은 팀이며 사이드 자원들의 컨디션은 여전히 괜찮기 때문에 공격에서 한 방을 보여주면서 경기를 이끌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독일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월드컵도 김프로스포츠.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무료 가족방에 문의주세요. 친절하고 정확한 분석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무료로 운영되는 곳이니 부담없이 들려주세요. 스포츠 분석의 one and only 김프로 스포츠였습니다.